전투팽이 그리고 닌자의 블레이드네요.
사실 이제 지금 메타, 그러니까 닌자 외계인 인형이나 아니면 지금 밴됐지만은 레이저윙 같은 그런 악세들이 너무 쉽게 이길 수 있는 악세들인데 이번에 이런 픽들을 하면서 어떤 또 플레이를 보여줄지 또 기대가 됩니다.
네, 둘 다 이제 쓰이긴 합니다. 좋은 것, 나쁘지 않은 악세이긴 한데 그 당시 레이저윙이 1tier를 먹고 든 시절이라서 꺼낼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뭐 레이저윙도 없고 외계인형밖에 없으니까 충분히 꺼낼 만해서 꺼낸 것 같습니다. 본인의 숙련도가 있는 악세사리인가 보네요.
자, 전투팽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착하게 막아주면서 좀 가드 플레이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팽이 자체가 이제 범위가 워낙 다방면에서 좋기 때문에 상대에 비해서는 까다롭고요. 이 닌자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빠르게 이제 스텝을 밟아주다가 뛰는 상대에게 대시 X 2타를 확정으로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속도도 빠르고 딜도 챙겨갈 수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좀 이번에 추사랑 선수가 선택을 한 것 같고요.
<laughs> 일단 상대방이 뛰면은 닌자 블레이드가 좀 많이 세요. 근데 저렇게 안 뛰고 플레이하면은 결국에는 저런 식으로 캐치가 돼버립니다.
침착하게 가드 플레이로 상대방 이제 공격하는 걸 막아주면서 그 틈을 이용해서 공격을 해주고 있는 담기우기 선수.
네, 방금은 이제 꺾어서 반격기 쓴 것 같은데 저 노린 것 같긴 합니다. 제가 보니까 약간 <laughs> 약간 노려서 쓴 것 같은데 엄청나게 힘든 고급 기술 보여줬네요.
그렇습니다. 2라운드는 천년정글, 더 맵이 좁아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블레이드 입장에서 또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네, 좋은 반격기 중 하나, 일단 airborne 있는 반격기라서 이 반격기 쓸 때마다 무조건 이득을 봅니다. 그리고 가드가 일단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 침착하게 또 공격을 해주고 있지만 반격기를 통해서 바로 세우기 공격.
야, 여기서는 이제 손날치기를 이용해서 닌자 블레이드가 뛰게끔 유도를 해줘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압박이 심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게임이 끝나면서 우리 담기우기님이 올라가시네요. 축하합니다.
네, 다음 경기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금빛 야수 선수 대 RH-5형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재밌는 픽들이 많네요.
네, 이번에 이제 에스퍼 해골망토 그리고 격투가 역습의 가면인데, 에스퍼 해골망토는 사실 몇 번 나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역습의 가면은 사실 이번 리그에서 통틀어서 처음이죠, 사실상.
네, 이분 이제 원래 주악세가 야수의 역습의 가면이라서 야수가 일단 안 되다 보니까 역습의 가면이라도 이렇게 채용을 하신 모습이네요.
지금 에스퍼 해골망토 선수 지금 이제 4연퍼까지 성공하면서 데미지를 한 번에 좀 많이 입혔습니다.
네. 자, 역습에 가면 상대방이 내가 공격할 때 동시에 공격을 하면은 카운터 어택이 나가는데, 이거를 이제 역으로 이용하면은 카운터 어택을 일부러 안 쓰면서 좀 더 연기를 할 수 있겠죠. 그걸 이 사람이 잘합니다.
필살기 통하지 않았고요.
아, 근데 옛날 학생이라 판정이 좋지가 않은 모습.
같이 공격을 맞으면서 필살기가 끊기게 됩니다.
네, 이거 이제 후반을 쓰면은 이제 캐치가 되긴 한데, 저런 식으로 중간에 반격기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판정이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 점발을 어떻게 캐치하냐. 한 대 한 대 피긴 하거든요. 자, 일단은 수비 좀 하네요.
이제 에스퍼 해골망토가 사실 이제 방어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이다 보니까 뭐 공격 한 대 한 대 맞는 게 굉장히 아프게 들어옵니다.
거리 조절, 아슬하게 거리 조절해주고 역반격기까지 약간 생각해서 천천히 가드 뚫어주는 모습. 아, 침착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금빛 야수 선수가 1점을 먼저 챙겨가면서 1대0 상황.
네, 지금 그 어퍼컷 높이가 상당히 높죠. 네, 저런 판이 있습니다. 높내기라고.
그렇죠. 전문용어로 눔렉이라고 하죠.
지금 약간 이제 우주급으로 약간 우주에 온 것처럼 높게 뜹니다. 좀 심각하게, 심각하게 높네요.
침착하게 세워주는 것까지 해주고
네, 저런 식으로 이제 후반 격기를 써서 캐치를 해버리니까 일부러 후반을 못 쓰게 1타만 끊어준 모습. 일단 그러고 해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카운터.
카운터 필살기 통하지는 않았습니다.
확실히 역습에 가면 많이 쓰다 보니까 까다롭게 카운터를 잘 노리네요. 일단은
필살기 공격 2타까지 맞춰주면서 RH5형 선수가 1점을 또 얻게 됩니다. 동점.
예, 방금 약간 무적기 있었죠. 그래서 아마 평타를 쳐도 무적 때문에 먹혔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세우기. 한 번 더 세우기. 근데 두 분 다 일단 숙련도가 되게 좋아요. 확실히 많이 쓴 느낌이 드는 게 <laughs>
지금 하연퍼까지 무난하게 지금 성공시키는 선수.
네, 콤보를 깔끔하게 넣어주시는 게,
선수 굉장히 잘 세우고 있어요, 지금.
네, 평지 4연퍼가 지금 높내기 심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카운터 한번 잘 노려줘야 되는데, 상대가 워낙 압박을 잘하면서 천천히 공격 보고 카운터까지 방지해주니까 이것도 안 걸리죠. 너무 뻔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해골망토를 끼신 선수가 8강 진출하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시작해주세요. 우리 에스퍼의 해골망토는 이제 레이저윙이 있었을 때 한두 번 나왔던 악셀인데, 지금 왜 레이저윙도 없고 외계인형 상대로는 할만합니다. 그래도 나름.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할 텐데, 사실 이제 에스퍼의 단점 중 하나가 지금 이제 방어력 4라는 점이거든요. 데미지가 굉장히 약합니다. 방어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닌자 외계인 인형 대시 필살기 한 대 한 대가 굉장히 아프게 다가올 거란 말이죠.
네, 사실상 스텝 전에 있어서는 불리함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게 이제 어퍼컷이란 것도 있고,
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죠.
네. 원래 이런 게임, 난전, 난투 게임이 이제 스피드가 빠르면 이제 무조건 유리하게 게임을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이 뛰어도 이렇게 거리 차이가 벌려지죠.
스피드도 빠른데 이제 공격 delay도 굉장히 짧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거진 이론상 최강이라고 또 보는 거죠. 아, 하지만
<laughs>
연속 어퍼컷 3번을 통해서 번지를 시켜버리는 에스퍼 해고망토 선수.
네, 각이 보였죠, 방금은? 좀 늦게 어퍼컷에 맞아가지고 delay가 있었거든요. 그 delay 바로 알아채가지고 3타까지 해주고 마지막 평타까지 깔끔하게 킬각 잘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해고의 망토의 묘미거든요, 사실상. 이 연퍼만 좀 할 줄 안다. 그러면 이제 좀 나름 괜찮게 또 쓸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될 뻔했지만 이건 아쉽게 미스.
아, 네, 이번에는 약간 실수가 있었던 것 같네요.
<laughs> 지금 뭐 대시 X만 쓰는데 이게 전략이에요. 왜냐면은 동시에 상대방도 공격하다가 저 무적 어퍼컷에 순간적인 무적으로 공격이 흡수될 수도 있고요. 저러다 뭐 스텝 예측 때문에 이제 맞는 거고 아주 좀 최고의 판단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걸었다가 어퍼컷 때문에 바로 세우기.
아, 이번에는 통하지가 않았네요.
자, 상대방 템포를 지금 못 잡고 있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네.
사실 이 외계인 인형 선수가 먼저 공격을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방금 킬각 아쉽게 연속 어퍼컷 안 됐고요.
자, 이제 그냥 정말 무한 어퍼컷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과연 외계인 인형 기력은 다 소모한 상태고, 아, 마지막에 C 공격까지 당하면서 에스퍼 해고망토 선수가 4강 진출하게 됩니다.
아하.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거리 조절 좀 못한 게 있었네요. 마지막 아쉽게. 네, 결국에는, 예, 또 이 경기가 왔네요. 이 매치업이.
<laughs> 네, 누군데 나왔네요. 또 이제 복면 계단인가요? 이 정도면?
<laughs> 예, 누군지 모르지만 어딘가에 있는 현지 유저가 모르게 왔기 때문에 누군지 모릅니다.
그렇죠. 은둔 고수라는 것을 <laughs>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이 GOL 리그.
네, 하여튼 금새벽 선수가 일단 블래스터 팩으로 외계인형 많이 잡아봤어요. 확실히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일단 뒤치지 않는 모습이 있지만 지금 신드리안 선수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게임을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약간 불리한 매치업을 성사시킬 수 있을지.
상대방 delay catch 아주 잘 해내고 있는 신드리아 선수.
야, 점프 스르륵하다 어깨치기. 급하게 만들어야 돼요. 상대방이 이제 안 뛰기 때문에 뛰게 만들어야 돼요. 아니면 뭐 가드 못하면 계속 뚫게 만들어야 되고.
약간 여러가지 기술을 써주죠. 대시 필살기랑 손날치기 두 가지가 아닌 ZC, 점핑, 그리고 어깨치기 등등 여러가지 기술들을, delay catch 못했고 이거 방금.
이거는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laughs> 어깨치기로 마무리가 되면서
네. 이게 정말 잘하시는 분들의 약간 플레이인데 모든 기술을 다 쓸 줄 압니다. 모든 기술을 다 응용하면은 상대 입장에서 모든 기술을 다 방어해야 되기 때문에 템포가 끊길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순간적인 2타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바로 이제 공격 허점 찔러주고요.
한 대 맞아주면서 바로 반격기 가까이 보고 있는 신드리아 선수.
박치기는 한 번쯤은 상대방에게 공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그것까지 막아버리면은 저렇게 다시 턴에 뺏어오게 되죠. 잘 막아줍니다. 야, 2타 확인까지 하고 ZC를 확실하게. <laughs>
<laughs> 지금 2타 예상하고 지금 이제 막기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어요.
야, 저 어깨치기 자체도 일단 상단 쪽 공격이다 보니까 하단도 회피되고요. 솔직히 상대방 반격기 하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다음 공격에 delay catch 안 되기 때문에 진짜 상대를 잘 하시는 거예요.
상대방은 이제 완벽하게 좀 파괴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오히려 금새록 선수는 이제 또 경험에 의해서 또 강해지는 선수다 보니까 또 지금 또 우세하고 있죠, 체력이.
대표. 네, 진짜 이게 1tier 악세의 힘이다. 제대로 보여주네요. 저 정도로 멋있게 쓰면은 힘들죠.
많이 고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는 한데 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laughs> 근데 진짜 와, 이거 이기죠. 어차피 이거는 반격기를 써도 내가 2타를 치잖아. 방금 2타. 그럼 1타 대 반격기도 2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노리고 쓴 겁니다, 저거는.
지금 3대 0인 상황. 결승전 마지막 일 수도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예, 금새록 선수가 정말 많이 외계인형 많이 잡고, 예, 잘하시는 분들 잡았지만 너무 잘하시는 분이 오면은 약간 이제부터 약간 티어 차이가 나오는 것 같네요.
그렇죠.
악세사리의 약간 특유 자체가 뛰는 악세에 힘들다 보니까. 와, 가는 척 갖다가 찌르기. <laughs>
상대방의 지금 실수를 유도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템포를 좀 귀찮게 끊죠? 어깨치기도 해주고 손날치기도 잘 안 써주고. 이거는 벽 때문에 맞을 수 있는, 못 막을, 아니, 피할 수 있는 거 막게 됐네요.
마지막에 CC 공격 당하면서 1점을 그래도 금새록 선수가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맵이 확실히 좀 좁은 맵이다 보니까 이번 맵에서는 힘을 못 썼네요.
GWF 굉장히 넓은 맵입니다.
저거는 예, 무조건 캐치를 다 하기 때문에 2타도 확실히 반격기.
2타까지 캐치를 하고 바로 반격기까지 써주고 있는 모습.
지금 ZC를 뒤돌아서 쓰는 것 자체가 상대 입장에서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도이기 때문에 그 각을 주면 안 되는데 좀 너무 그 각을 잘 잡아요, 우리 신드리아 선수가. 거기에 더불어서 계속 공격 여러 가지로 쓰니까 보는 사람도 힘든데 상대 입장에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 어깨치기? 박자 뚫어놓은 거죠 이것도.
마지막에 살짝 어깨치기를 늦게 쓰면서 상대방 가드를 뚫어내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laughs> 진짜, 진짜 잘 쓰네요.
자, 이렇게 해서 금세록 선수가 2등을 하게 되고 신드리아 선수가 1등을 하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이렇게 1등은 신드리아 선수, 2등은 금세롱님이 마무리가 됐네요.
네, 우승 축하드립니다.